자, 지금 엄청난 미세먼지가 한반도를 뒤덮었습니다. 앞도 제대로 안 보일 정도로 뿌옇게 뒤덮였죠. 목도 따갑고 건강에도 위협적이고 국민들 분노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 미세먼지의 원인은 뭐냐? 정부나 주요 언론은 국내 요인도 만만치 않다면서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 이딴 짓이나 하고 있죠. 그냥 간단하게 사진 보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동북아시아 초미세먼지 위성사진입니다. 중국 대단히 붉고 한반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은 눌러보니 정말 심각하네요. 한반도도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흰색 선은 바람 방향인데 아주 정확하게 바람 방향 따라 미세먼지가 오고 있네요. 이래도 과연 국내 요인이 크다 할 수 있을까요? 한국에 있는 경유차, 공장, 발전소 그런 게 이렇게 붉게 만들 정도로 요인이 클까요? 그런 요인이 정말 크다면 위에 북한은 설명이 안 됩니다. 평양같이 좀 사는 곳은 석탄, 나무 땔감 펴서 그렇다고 칩시다. 그런데 평양의 외곽지역 이런 곳은 정말 못 살죠. 그런데 이런 곳도 미세먼지가 만만치 않게 높습니다. 북한의 경유차가 어마어마하게 돌아다니나요? 아니면 발전소가 넘쳐나나? 북한은 그렇게 잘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 반면 옆나라 일본을 봅시다. 세계 삼 위의 경제대국인데도 왜 이렇게 깨끗할까요? 여긴 경유차가 없나요? 아니면 공장이 없나? 한국과 비교해보면 정말 극명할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이러니까 일본 여행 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 하늘 보면서 감탄을 하죠. 불과 옆나라인데. 도쿄 같은 대도시만 조금 높을 뿐이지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그럼 세계 일 위인 미국은 좀 다를까 한번 봅시다. 미국은 자동차의 나라라고 하죠. 그런데 왜 이렇게 깨끗할까요? 대도시라는 곳을 봐도 그렇게 미세먼지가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한국에 비하면 훨씬 양호해요. 미국의 대도시들은 교통량도 엄청나고 발전도 상당히 되어 있는데 한국에는 비비지도 못하네요. 유럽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다 유럽 사람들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경유차를 선호하죠. 그런데도 깨끗합니다. 유럽에도 공장 있고 발전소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는데도 이래요. 외계인을 고문해서 넘사벽의 공기청정 기술을 가진 것도 아니고 한국과 차이가 심해도 너무납니다. 이렇게 세계 몇몇 지역만 보더라도 중국이 주요 원인이라는 것은 기본적인 지능만 있으면 누구든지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할 때 미세먼지 삼십 퍼센트 감축하겠다고 직접 공약했죠. 지켜지고 있습니까? 체감이 와요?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솔직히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을 겁니다. 상도덕도 없는 중국에게 미세먼지 줄이라고 요구한다 해서 지키긴 하겠습니까? 문제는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현 정부의 반응은 너무 미온적입니다. 뭐 중국 정치국 위원에게 말을 했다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해서 성과가 있습니까? 그리고 실무회담을 한다고는 해요. 그런데 몇 년째 지금 진전이 조금이라도 보입니까? 전혀 없습니다. 꾸준히 강력하게 문제를 제기하고 국제적으로 공론화시켜도 모자랄 마당에 태도는 정말 미온적이고 괜히 국내에도 큰 요인이 있다 이딴 소리만 하니까 국민들이 화가 나죠. 이런 말을 하면 꼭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과 경제적으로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나라다. 그러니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 아니 그러면 미국이랑 일본은 안 밀접해서 저렇게 날 세우고 대치를 합니까? 미국이 북한 제재한다 할 때 미국 심기를 건드려가면서 북한에게 뭐 하나라도 더 해주려고 해요? 일본이랑 초계기 사건으로 팔 개 국어로까지 번역하면서 그렇게 날 세우며 대치를 합니까?
아무리 우방이라도 우리 국익에 큰 영향을 끼쳤다면 강력하게 대응을 하는 것은 잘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미국과 일본에게는 날을 세우던 우리 정부가 왜 저렇게 중국에는 미온적이냐는 거죠. 일본한테 하는 거 절반만이라도 중국에 대응을 했다면 국민들의 분노가 이렇게까지 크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대통령이란 분은 중국몽 함께하겠다 이런 소리나 하고 있고, 우리나라 명절도 아닌 중국 명절인 춘절에 중국 국민들에게 인사나 하고 있고, 이게 무슨 과거에 중국에 조공바치던 조선이랑 뭐가 다릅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이 뭐예요 이게? 그리고 백 번 양보해서 국내 요인이 크다고 칩시다. 근데 지금 제대로 된 미세먼지 근원지도 못 찾고 별 효과도 없는 미세먼지 비상저감조치 이런 짓이나 하고 있죠. 취임한 지 몇 년째인데 지금 하나도 개선이 되지 않고 있는 이 상황, 이건 과연 잘한 걸까요? 현 정부는 미세먼지가 국외 탓이든 국내 탓이든 어떤 면으로 보더라도 미세먼지에 대해서 대응을 정말 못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괜히 대도 안 한 국내 탓하면서 중국에게 한국에도 원인이 있다 이런 말을 할 명분이나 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발언을 하는 거 아닙니까? 미세먼지는 서울 탓, 이게 말이야 방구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부는 괜히 국내 탓만 하면서 공공기관 이부제 실시, 노후 디젤차 운행 제한, 이렇게 별 실효도 없고 국민들에게 불편함만 끼치는 정책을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 멍청한 상황을 예로 들면 우리 집 옆에 고깃집이 생겼어요. 그런데 창문을 닫고 있어도 고기 냄새가 계속 들어와. 근데 이건 우리 집의 문제다 이러면서 집안에선 삼겹살도 먹지 마라, 구이 요리도 더 이상 하지 마라 이러는 것과 뭐가 달라요. 백날 이러면 뭐해, 고기 냄새는 계속 들어올 텐데 괜히 우리 집만 불편하죠. 중국은 동부 해안에 소각장을 추가로 건설한다고 합니다. 편서풍 때문에 동부 해안에 건설을 한다 하더라도 자기들은 미세먼지 피해를 별로 입지 않으니까 이런 행동을 하는 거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무 목소리도 못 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상황을 보면 미세먼지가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나아질 것 같진 않아요. 중국에 할 말은 하겠다던 대통령님 덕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잘 경험하고 있습니다.